TV baijin 뉴스입니다. 이십이일 금요일 오후 서울 용산구 주한미국대사관공보원 앞에서 주한미군 응원 및 지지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참여 단체로는 자유대한호국단, 삼십안국항쟁연대, 자유청년단, 자유대한호국단 청년포럼, 진실교육연구회, 자유대한민국수호연대 여섯 개 단체입니다. 이들은 기꺼이 대한민국의 수호를 위해 당신들을 응원하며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오상종 자유대한호국단 단장입니다.
일 인 시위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미군 미 장병에게 고맙다고 인사한 적이 저희가 처음이랍니다. 그래서 이걸 좀 더 확대해서 저희가 기자회견을 하자. 그래서 저번 주 금요일 날 어, 녹사평, 이태원 쪽에 있는 녹사평에 있는 육 번 출구에서 저희가 했었어요. 했더니 거기 가드 하시는 분, 경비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거고, 오늘 여기 나오셔서 지금 우리를 보호해주고 있는 정보관님도 이런 게 처음이다. 근데 여기보다 지금 오늘 하고 있는 십육 번 게이트가 더 많은 분들이 다니니 이쪽을 추천해 주셔서, 사실 오늘 저희가 평택을 가기로 했었는데 오늘 여기서 한 번 더 하고 다음 기회에 평택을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미 장병들로 인해서, 그리고 미국의 적극적 지원을 해서 우리가 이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윗세대들이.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가 이걸 너무 당연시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들에게 고맙다는 인사 한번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려울까. 그렇게 시작이 돼서 지금 여기 이 자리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오늘 이틀 동안 열심히 번역을 했는데 그게 여기 규정상 저희가 전달을 할 수 없다고 해서 내일 저희가 미 대사관 측에 다시 한번 기자회견을 하고 전달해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국민의 절대 다수가 미, 미국과 미 장병의 노고에 대해서 고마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우파가 그렇지 않습니까? 나서기 이런 걸 좀 부담스러워하니, 그래서 반미주의자들만 너무 부각이 되는데 꼭 그런 사람만 있지 않다는 거를 저희, 저희 단체에서 우리 젊은 세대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좌파 언론 때문에 더 많은 그 반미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부디 그런 부분은 무시하시고 진실된 소리를 듣길 바랍니다. 미장병 여러분, 이 자리에 빌어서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이 나라를 굳건히 지켜주시는데 일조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미국 국민들과 주한미군과 그 가족 여러분으로 시작되는 기자회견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의 하늘이 도왔는지 날씨가 포근합니다. 이 자리를 함께해 주셔서 우리 애국동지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애국동지들은 이 이국만리 이역땅에 와서 책임을 다하고 있는 주한미군에 대해 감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수호하기 위해 기꺼이 군복무를 수행하고 있는 주한미군과 그 가족 여러분, 우리는 지난 육십여 년 전 미국과 미군이 이 땅에 뿌린 고귀한 피와 거룩한 희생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젊은 미군들의 값진 희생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우리들은 당신들을 열렬히 응원하며 지지합니다. 힘내시고 자유 대한민국을 더욱 굳건하게 지켜주십시오. 사랑하는 미국 국민들과 주한미군과 그 가족 여러분, 우리는 육십칠 년 전 미국의 젊은이들의 이 땅에 흘린 소중한 피의 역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에 참가한 미군 장성의 아들들은 모두 백사십이 명이었습니다. 그중 서른다섯 명이 전사였고 미군 전사자들은 모두 오만 사천여 명, 부상자는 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생판 모르는 남의 나라 전쟁에 참여하여 사령관이 전사를 하였고 사단장이 포로가 되었으며 심지어 자신뿐 아니라 자기 자식들마저 참전시켜 전사를 당하게 하는 미 장군들과 남의 나라 전쟁에 오만 사천여 명의 전사자를 내고도 조용히 울음을 삼키며 끝까지 신의를 지키려 애쓴 위대한 나라 미국과 미군의 거룩한 희생에 우리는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반면 입으로는 반미를 외치며 자신과 자신들의 자식들은 미국으로 도피성 유학을 보내고 국민으로서 당연한 의무인 병역 면제를 받으려고 국적까지 버리는 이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청와대와 정부 주요 요직 곳곳에 암세포처럼 퍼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나라 아버지가 훌륭한 아버지이고 어느 나라 국민이 더 애국하는 국민인가를, 또 은혜란 무엇이고 신의와 도리가 무엇이며 애국이란 과연 무엇인가를.
이러한 거룩하고 값진 희생 가운데 천구백오십삼 년 정식으로 체결된 한미상호방위조약은 대한민국과 미국의 젊은이들이 이 땅에 흘린 소중한 피로 맺은 군사동맹입니다. 음. 제 아무리 좌파 정권이 이를 흔들려고 발악을 한다 할지라도 결코 쉽게 흔들 수 없는, 그리고 흔들려서도 안 되는 두 형제 국간의 소중한 약속입니다. 현재 사기 탄핵 정권인 문재인 정권의 출범 이후 대한민국의 반미 정서는 좌파 거짓 언론의 중상모략으로 심각한 수준이며 국민의 생존권과 직결된 안보 문제마저 대다수 국민들의 안보를 우려하는 국민들의 민심을 외면한 채 친북을 넘어 친중 외교 노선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들은 현 정권의 한미 군사동맹을 파기하려는 무책임하고 파렴치한 정책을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심히 우려하며 자유 대한민국의 가치와 국민의 생존을 위협하는 친북, 친중 외교 노선을 결사 반대합니다. 우리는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의 상징이며 법과 원칙을 지키는 법치국가인 미국이 우리 대한민국의 동맹국임을 우리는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또한 그동안 세계의 경찰국가로서 전 세계인들의 인권을 수호하는데 미국이 앞장서 왔고, 왔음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난날의 노력과 헌신들이 오늘날 전 세계 초일류 국가가 된 배경일 것입니다. 부디 좌파, 부디 좌파 노제에 점령당한 대한민국 언론과 좌파 독재 정권이 문재인 정권의 한반도 위협, 안보를 위협하는 한미동맹 약화 정책에 흔들리지 마시고 꿋꿋하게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주한미군과 그 가족분들에게 건강과 하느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이에 여기에 모인 우리들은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첫째, 대한민국에서 군복무 중인 주한미군과 그 가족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둘째, 미국과 미군 젊은이들의 값진 희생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셋째, 언론과 좌파 독재 정권의 한미동맹 약화 전략에 흔들리지 마시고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를 끝까지 지켜주십시오. 넷째, 좌파 독재 정권인 문재인 정권의 친북 친중 외교 노선을 결사 반대합니다.
다섯째, 대한민국과 미국은 피로 맺은 영원한 형제국이며 동맹국입니다. 한미동맹은 영원히 존속 강화되어야 합니다. 끝으로 현재 날이 갈수록 좌경화, 공산화되어가는 대한민국의 자유와 정의를 지키기 위한 우리들의 애국투쟁은 결코 중단되지 않을 것임을 선언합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이일 참여자 제 자유대한호국단 삼일공 안국항쟁연대 자유청년단 진실교육연구회 자유대한민국 수호연대 충무공 의병방 이상입니다.
Our picket information as follows. We always remember the sacrifice of the United States Army and their families. We always remember the sacrifice of the United States Army and their family. We always remember the sacrifice U S Army and their family. Thank you.
칠칠이함 나와라. 온 국민이 애타게 기다린다. 칠흑의 어두움도 서해의 그 어떤 급류도 당신들의 귀환을 막을 수 없다. 작전 지역에 남아있는 칠칠이함 수병은 즉시 귀환하라. 칠칠이함 나와라. 가스터빈실 서승원 하사 대답하라. 디젤 엔진실 장진선 하사 응답하라. 라. 사병식당 이창기 원사 응답하라. 우리 유디티가 내려간다. 에스에스유팀이 내려갈 때까지 버티고 견디라. 칠칠이함 수병은 응답하라. 호명하는 수병은 즉시 대답하기 바란다. 남기훈 상사, 신선중 중사, 김종헌 중사, 박보람 하사.
지난 겨울 저걸 들으면서 그렇게 울었었는데 또 겨울이 왔습니다. 이제, 이제 일 년이 지난 겁니다. 앞으로 일 년을 더 싸워야 될지 십 년을 더 싸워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각자가 뭐든 하고 있으면 됩니다. 멈추지 않고 뭐든지 하고 있으면 됩니다.
다음은 미 장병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한미동맹 강화와 전시작전권 전환을 포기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과 미국은 피로 맺은 군사동맹국이다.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북한 괴뢰 정권의 핵도발 위기 상황 속에서 문재인 정권의 전시작전권 조기 전환은 안보적 자살 행위이다. 국민의 생존권을 담보로 무책임한 정책을 남발하는 안보 무능 문재인 정권의 한미연합사 해체 시도를 강력히 규탄한다. 첫째, 전시작전권이란 데프콘 쓰리 또는 전쟁 발발 시 군의 임무 수행을 위해 부대를 통제하는 권한을 뜻한다. 지금 언론들은 마치 전시작전권을 전시지휘권인 양 속이고 있다. 이는 잘못된 것이다. 지휘권에는 인사, 정보, 작전, 편성, 예산 등의 항목이 있고 전시작전권은 이중 실제 전투와 관련된 작전과 부대 편성 등의 작전 통제만을 의미한다. 또한 문재인 정부는 전시작전권에서 전환이라는 용어 대신 환수라는 용어를 의도적으로 사용하고 있다. 과거 육이오 전쟁 중에 유엔연합군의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 대한민국 정부가 스스로 전시작전권을 이양해준 사항에 대해 마치 도난당하거나 빼앗긴 것처럼 환수라는 용어를 사용함으로써 국민을 기만하고 있다. 천구백칠십칠 년 미국 카터 정부의 주한미군 철수 움직임이 본격화되자 박정희 대통령이 한미연합사의 창설을 요구했고, 이듬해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한미연합사의 창설로 전시작전권은 한미연합군 사령관에게 이양되었다. 이에 좌파 정부에서는 그동안 전시작전권 전환을 꾸준히 요구해왔다. 우리 군의 전시작전권을 왜 외국에 맡기냐? 군사주권을 잃은 것이라며 국민을 속여왔다. 그러나 이것은 명백한 사실 왜곡이다. 연합군 지휘체제 하에서의 작전 통제는 수직적 예속이 아니라 상호 협조적인 성격이다. 그런데 노무현 정권에서 국민을 속이고 이천십이 년 사월 이전에 전작권을 전환하고 한미연합사를 해체한다고 합의하였다.
그러나 계속되는 북한의 군사도발로 박근혜 정부에서는 이천십사 년 한미연례안보협의회에서 전작권 전환을 시기적으로 확정하지 않고 이천이십 년대 중반에 전환 여부를 검토한다고 합의하여 사실상 무기한 연기를 하였다. 그러나 최근 제육십구 주년 국군의 날 행사에서 문재인은 전시작전권을 가져야 북한이 우리를 더 두려워한다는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전시작전권을 전환할 것이라고 하였고, 이어 국방부에서 발표한 미래사령부 신설계획에 따르면 사실상의 한미연합사 해체를 선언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최근 문재인 정권에서는 킬체인이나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조기 구축하여 전작권 전환에 대응한다고 발표했는데, 킬체인이란 방공 미사일 방어 체계의 하나로 북한의 미사일 발사 징후가 보이는 즉시 선제 타격하는 전술을 말한다. 그러나 만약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기도 전에 선제 타격을 한다면 결국 그 책임은 한국이 져야 한다. 군사훈련인지 미사일 발사 시험인지도 확인 안 된 상태에서 발사 징후만으로 선제 타격을 한다는 발상 자체가 중국군의 한반도 전쟁 개입 여지를 줄 수 있으므로 대단히 위험한다. 또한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는 북한의 미사일 공격에 대비해 낮은 고도로 날아오는 단거리, 중거리 미사일을 요격하는 바-, 미사일 방어 체계를 말하는데, 실제로 요격 방어율도 낮고 지상의 피해도 많다. 또한 미국의 군사적 정보, 정보 지원이 없다면 무용지물이다. 현재 북한의 핵무장으로 한국군의 독자적 대북 억제 능력은 거의 제로인 상황에서 전시작전권을 전환한다는 것은 미군 출수, 철수 또는 축소의 신호탄이 되기 때문에 반대한다. 한반도 전쟁 시 작전계획 오공이칠에 의해 미 지상군 육십구만 명, 전투기 이천오백 대, 함정 백오십 척이 정원 전력으로 투입된다. 이 같은 계획은 한미 정상과 국방장관 간 협약에 따라 한반도 유사시 자동 개입되는 한미동맹의 최대 안전판이라 할 수 있다. 언론들은 한미연합사 없이도 미군이 자, 무조건 자동 개입한다고 주장하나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북한과 중국의 군사, 북한과 중국의 군사 동맹과는 달리 한미 상호 방위 조약에는 자동 개입 조항이 없다. 만약 전시작전권 전환이 이루어지고 한국에서 미군이 축소 또는 철수한 상태에서 북한이 남침을 하게 되면 미국의 헌법 절차에 따라 미 의회의 동의를 거쳐 파병을 결정하게 된다. 그 과정이 적어도 일주일만 되어도 한국은 이미 초토화 또는 공산화된 상태일 것이다.
북한의 육이오 이후 전면전을 섣불리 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 한미연합사 때문이었다. 전시작전권의 전환은 곧 한미연합사 해체를 의미하며 이는 한미동맹 약화를 뜻한다. 한미연합사가 해체되고 문재인 정권이 말하는 소위 미래연, 미래사령부가 구성되면 결국 미국은 한미 방위에 대한 직접적인 책임이 없어지고 단순히 지원하는 형식이 되어 자연스럽게 주한미군 축소 또는 철수로 이어지게 된다. 이에 우리 자유대한호국단에서는 다음과 같이 사생결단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현 안보 상황에 우려를 표하며 언론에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첫째, 문재인 정부의 전시작전권 조기 전환 시도를 강력히 규탄한다. 둘째, 현 한반도 위기 상황 하에 국민의 생존권과 직결된 한미상호방위조약을 영구히 유지하라. 셋째, 한미연합사를 해체하여 안보 불안을 조성하는 문재인 정권을 강력히 규탄한다. 넷째, 대한민국과 미국은 피로 맺은 동맹국이다. 한미동맹을 영구히 하라. 다섯째, 한미상호방위조약을 더욱 강화하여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자. 사기 정권이며 좌파 독재 정권인 문재인 정권의 퇴진을 위해 우리 자유대한호국단의 애국투쟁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참여단체 자유대한호국단 삼일공 안국항쟁연대 자유청년단.
TV baijin은 고품질과 좀 더 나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노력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합니다.